쪽 버튼을 눌러 띠띠뽀의 친구가 되어 줘. 앞이 안 보여. <놀람> 눈따 지니. 조명을 켜고 앞을 보면서 천천히 가. 진나 어, 잘한 거 맞아? 그럼. 넌 잘해낼 줄 알았어. 하요 <laughs> 로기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. 그런데 너희 어대가 잔뜩 묻었네. 어? <laughs> 너희는 어떻고? 음, 음, 어? 어, 어, 어? <laughs> 유튜브에서 삐띠뽀를 검색해 보세요.